생활정보
새롭게 개정된 자동차 사고 과실 비율 기억하시고 안전하고 즐거운 드라이빙 하세요. 첫 번째, 교차로 우회전 차량과 회전 신호대 유턴한 차량 간 사고. 개정 전 규정 없음. 개정 후 A80 B20 교차로에서 우회전하는 A 차량과 좌회전 신호대 유턴하는 B 차량 간 사고는 기준이 새롭게 추가되어 A 차량 과실 80%, B 차량 과실 20%로 처리됩니다. 두 번째, 동일차로에서 급추월 사고. 개정 전
A-20 B80.
개정 후 A0 B100 동일 차로 뒤에서 주행하던 B 차량이 근접거리에서 중앙선을 침범하여 전방 A 차량을 급하게 추월하다가 부딪힌 사고는 B 차량 과실 100%로 개정되었습니다. 세 번째, 직진 노면 표시 차로에서 좌회전 사고. 개정 전 규정 없음. 개정 후
A0 B-100.
직진 노면 표시가 있는 차로에 있던 B 차량이 좌회전 중 직진 차로에 있던 A 차량과 부딪힌 사고는 기준이 새롭게 추가되어 B 차량 과실 100%로 처리됩니다. 네 번째, 좌회선 차로 차량이 2차로 진입 시 발생한 사고. 개정 전 A80 B20, 개정 후 A100 B0 좌회전 차로인 1차로에서 신호를 기다리던 A 차량이 2차로에 급히 진입하다가 2차로에서 직진하던 B 차량 측면을 친 사고는 A 차량 과실 100%로 개정되었습니다. 다섯 번째, 낙하물 사고. 개정 전 A40 B60, 개정 후 A0 B100 고속도로 자동차 전용도로 포함에서 앞서 달리던 B 차량에서 떨어진 물건의 뒤편에서 안전거리를 유지하며 달리던 A 차량이 부딪히는 경우 B 차량 과실 100%로 개정되었습니다. 여섯 번째, 자전거 전용도로 사고. 개정 전 규정 없음. 개정 후 A-0 B100 자전거 전용도로를 주행 중인 자전거 A가 차로에서 자전거 도로로 진입한 B 차량과 사고가 날 경우 기준이 새롭게 추가되어 B 차량 과실 100%로 처리됩니다. 지금까지 새롭게 바뀐 자동차 사고 과실 비율이었습니다. 다시 한번 꼭 기억하시고 지키는 게 정답이라 생각합니다. 코로나 마스크 착용 잘하시고 건강하십시오. 세상살이 고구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